오늘 이 이사야 통해서 주신 이 하나님 말씀을 가지고 시초부터 준비된 계획이라는 말씀으로 우리 같이 오늘 말씀을 보고자 합니다. 시초부터 하나님께서 계획을 준비해 놓으셨습니다. 시초부터 확실하게 하나님 뜻을 준비해 놓으셨습니다. 그것을 오늘 우리가 보면서 정말 하나님의 영원한 시간표 속에 오늘 들어가는 축복을 누렸으면 합니다. 이번 우리 중직자들이 우리 일어나고 임직으로 우리 일어나고 그리고 우리 입당 감사 예배로 정말 준비하는 부분에서 이제 주변에 있는 모든 교회들이 매일마다 사실 계속 전화도 주시고 그리고 요즘 카카오톡 있지요. 카카오톡으로 계속 연락을 주십니다. 축하한다. 정말 계속 기도하였다라고 이야기를 하시면서 많은 분들이 정말 격려를 해주셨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들 가는 발걸음, 사실은 우리들이 그냥 신앙생활하고 가고 내 혼자 싸우는 발걸음처럼 보이지만은 그것이 아니라 이 전 미주에 있는 전 세계에 있는 전도자들이 항상 기도하고 같이 가는 발걸음임을 다시 한번 좀 발견하게 됩니다. 여러분께서 정말 이번 주간 응답받는 것은 전 현장의 사람들 응답받는 모델의 응답이고요. 그리고 여러분께서 기도하는 그 기도는 여러분 가정을 위해서, 여러분 경제를 위해서, 우리 교회의 전도 현장을 위해서 기도하지만은 그 전도 현장이 아니고 가정이 아니고 그리고 교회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전 세계 전도자들의 힘을 얻을 수 있는 그런 정말 응답을 같이 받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기도 주심을, 기도 제목을 주심을 절대로 우리가 잊지 않아야겠습니다. 그래서 참으로 우리 감사한 시간을 우리가 준비를 정말 해야겠습니다. 특별히 우리 이번에 임직 그리고 취임하시는 우리 중직자 여러분들, 우리가 같이 기도하는 기도 제목이 있지요. 그것이 뭐냐면은 정말 우리가 빌립 집사님처럼 그리고 우리가 정말 바나바처럼 땅끝까지 복음 전하시는 하나님의 응답을 먼저 받는 모델의 중직자가 되도록 우리가 기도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우리 삶들 속에서 왜 이런 일이 일어났을까? 우리 가정 속에서 그리고 우리 경제 속에서 우리 만남 속에서 이런 이해하지 못하는 일들이 생겼다고 생각하는 모든 부분이 분명히 이번 기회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세계복음화 237의 문을 여시는 응답의 방향과 길이라는 것을 우리가 발견하고 또 응답을 분명히 하나님께서 주시리라 믿습니다. 빌립 집사님 핍박받는 것처럼 보이지만은 사람들이 오해하는 것처럼 보이지만은 하나님께서 그 통해서 사마리아 문을 열게 하셨습니다. 사람들은 이해 못하는 광야로 가서 저분이 왜 저쪽으로 가야 되는가? 분명히 어떤 이유가 있었지요. 성령께서 그렇게 가르쳐서 그래서 에티오피아를 살리게 만드셨습니다.
바나바 자기의 모든 것을 정말 하나님께 드렸는데 이것이 과연 무슨 뜻인가? 정말 계속 question mark, 계속 물음이 계속 생기는 그 일들 속에서 하나님께서는 안디옥의 문을 열게 하는 중요한 일꾼으로 쓰게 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있는 모든 일들, 우리 일들, 특별히 일꾼으로 세워질 때 하나님께서는 그거 안에 반드시 여러분에게 주셨던 말씀 그대로, 여러분이 진짜 붙잡았던 언약 그대로 성취하는 그 축복을 분명히 누리게 하실 것입니다. 오늘 이것을 오늘 우리가 발견하고자 합니다. 오늘 46장 10절에 보면 내가 시초부터 종말을 알리며 라고 되어 있습니다. 처음부터 이 땅 만들어질 때부터 종말을 벌써 알려주고 계셨다라고 했습니다. 영어로는 뭐라고 되어 있냐? 비기닝부터 시작해서 엔드까지, end 끝날 때까지 하나님께서 알려주고 계셨다라고 했습니다. 이 사실은 이거 정말 중요합니다. 우리가 예수님 믿을 때부터, 예수님 믿을 때부터 지금 일어나는 모든 일에 대한 정확한 해답과 정확한 응답을 하나님께서는 분명히 여러분에게 전달해 주셨습니다. 그 능력까지 여러분에게 지금 주시고 같이 동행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오늘 이거를 다시 한번 좀 여러 부분에서 확인할까 합니다. 이 4월, 6월이 되면서 밖에 있는 경제 상황들을 보면은 뭔가 좀 암울할 것 같은 그런 이제 분위기들이 계속 있지요. 인플레이션이 올라가고, 그리고 우리들도 뭔가 삶 속에서 빡빡한 것들이 있고, 그리고 전쟁 때문에 여러 가지 물가도 높고, 그리고 경제 상황 때문에 우리가 암울하기도 합니다. 그뿐만 아니라 또 우리 만남 속에서 뭔가 또 같이 회복하고, 그리고 여러 가지 다시 한번 우리 COVID 이후에 다시 만남을 또 같이 또 가질 수 있는 그런 기쁨의 시간들도 있지요. 이런 일들 속에서 우리가 이런 생각을 한번 해봤을 것입니다. 그것이 뭐냐면은 계속 반복되는 시간표 속에서 그냥 좀 지친다라는 생각이 혹시 드신 적이 분명히 있을 것입니다. 이 일주일 이 돌아가는 시간표가 거의 우리 다 똑같습니다. 특별한 어떤 여행의 계획이 아니면, 특별한 어떤 특별한 사건, 이번처럼 우리 이런 교회에 이런 특별한 어떤 사이클이 없으면은 우리들은 사실은 거의 비슷합니다. 그렇다면 그 매일마다 돌아가는 일이 지루하고 그 다음에 그냥 편안합니까? 그건 않지요. 매일마다 매주마다 돌아가는 일이 분명히 똑같은 사이클에 불구하고 이거 어떨 때는 버겁습니다. 어떨 때는 감당하지 못하는 일들이 막 생겨서 왜 또 이것까지 생기냐라고 생각하는 일들이 이렇게 막 돌아가지요. 피곤하고 지칠 때도 있는 미래의 계획이 잘 보이지 않고 그냥 똑같이 반복되는 스케줄, 때로는 반복되는 일들이 또 생길 수 있습니다. 반복되는 사건, 반복되는 문제가 또 생기기도 하지요. 저번에도 그때 문제 생겼는데 그래서 정말 뭔가 잘 해결되는데 이번에 왜 똑같이 문제가 생길까? 이런 고민들 그리고 생각들이 분명히 있을 것입니다. 이런 일이 많이 반복되는 이런 우리 현대인의 삶들 속에서 우리 모든 현대인들은 쉬고 싶어 합니다. 쉬고 싶습니다. 이런 반복되는 거 좀 쉬고 싶다라고 하지요. 그런데 쉴 수가 없습니다. 쉬면은 그냥 끝나니까요. 그래서 쉬지는 않고 무엇인가 좀 쉴 수 있는 방향으로 대부분 길을 찾고 있습니다. 지난주에 우리가 바베큐 캠프를 하면서 많은 그 손님들이 좀 많이 오셨습니다. 이러면서 기도하시고 또 같이 현장 나가주셔서 그래서 이들이 정말 많은 부분에 관심을 가지고 오셨습니다. 이분들이 사실은 이 이야기를 하시는 분이 몇 분 계셨습니다. 뭐냐면 반복되는 이 일들 속에서 정말 그냥 교회가 도와줄 수 있는 것이 무엇일까? 별로 없는 거 아니냐? 이런 이야기를 하셨습니다. 이 안에 반복되는 일이 있는 것 같은데 그런 불구하고 우리는 압니다. 지금 어디론가 움직이고 있습니다. 경제가 잘 되든지 잘 되는 방향으로 움직이든지 경제가 안 되는 방향으로 움직이든지 우리 집안과 가문이 잘 되는 방향으로 움직이든지 잘 안 되는 방향으로 움직이든지 우리가 정말 행복한 방향으로 움직이든지 아니면 우리가 불행한 방향으로 움직이든지 뭔가 움직이고 있습니다. 그 움직이는 그 핵심이 무엇일까요? 그 핵심이 진짜 움직이는 그 안에 있는 원동력이 무엇일까요? 많은 우리 주변의 현명한 분들은 그것이 돈이라고 이야기합니다. 물론 돈 문제가 있을 것입니다. 많은 주변 분들이 그것이 옛날부터 있는 우리 관계에, 우리 서로서로 인간관계에 있는 뭔가 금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럴 수 있겠지요. 그런데 과연 그럴까요? 하나님의 말씀은 무엇을 말하는 것일까요? 다시 우리가 말씀으로 돌아가겠습니다. 말씀은 분명히 말합니다. 내가 시초부터 종말을 알리며. 시초에 뭐가 있었습니까? 시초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창조하시고 우리를 행복하게 만드셨던 우리 존재가, 새는 하늘에 있어야 행복하고, 그리고 나무는 땅에 뿌리를 박아야, 땅에 뿌리를 있을 때야 비로소 열매를 맺고 행복합니다. 물고기는 물에 있어야 진짜 행복합니다. 그런데 우리 인간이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참다운 이 영적인 삶을, 생명을, 능력을 누리지 못하니까 뭔가 핵심이 없이 문제가 생겨도 이 문제의 핵심이 없이 방황하고 움직입니다.
오늘 성경 말씀의 이 배경은 사실은 아무리 이 말씀이 되게 희망적인 그 말로 10절에 담겨져 있습니다만 이 배경은 별로 좋지 않습니다. 이사야서 46장의 이 배경은 이사야 40장부터 시작한 히스기야, 그 전에 있던 히스기야 이야기까지 다 포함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금 계속 우상 숭배 때문에 이쪽에 괜찮은 신, 바알 신을 좀 도입해서 그래서 경제를 회복하고 우리의 답답한 마음을 회복하고 하려고 노력합니다. 그 다음에 뭔가 자녀들이 뭔가 응답을 잘 못 받으니까 아스다롯이라는 신 데려와서 그래서 그거 통해서 좀 기쁨을 좀 누리고 행복을 누리고자 또 신을 도입합니다. 저기서 또 다른 어떤 지혜의 신 데려와가지고 그래서 뭔가 깊은 영적인 비밀, 그거를 보고 esoteric knowledge라고 부르는데요. 뭔가 심오한 어떤 영적인 세계, 이것 막 가르치고 배워가지고 그래서 뭔가 회복, 돌파하려고 노력합니다. 이것저것 오만 우상들을 다 가져옵니다. 그 가운데서 자기들의 문제를 해결하려고 계속 그렇게 합니다. 저희들이 아플 때, 제가 아팠을 때도 그렇고요. 저희 부모님 아프셨을 때, 여러분께서도 다 그런 경험이 있을 것입니다. 아플 때 아프니까 뭔가 해결하면 좋겠고, 그렇지만 약 가지고는 해결이 안 된다고 생각하니까 주변에서 이 약이 좋다, 저 약이 좋다 라고 이야기하면은 저도 모르게 솔깃해집니다. 우리 가정이 너무 솔깃해졌습니다. 그래서 있는 돈 없는 돈 다 끌어모아서 저 약 사서 그래서 한번 치료해보고자 하지요. 이 병이 고질병이고 이 병이 정말 잘 치유되지 않는 병이면 더더욱 그렇지요. 이거 하면 좀 힘이 좋더라, 이거 하면 뭔가 좀 나아지더라 하면은 나도 모르게 조금 하고 싶어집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정에 문제 있으니까 이 신 데려오고, 그 다음에 경제에 문제 있으니까 이 신 데려오고, 이것저것 막 이 약 좋다, 이 약 좋다, 저 약 좋다 하면서 기웃기웃 하면서 이스라엘 백성이 막 방황합니다. 그거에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지금 시초부터 내가 해답을 알려주었다. 이 애타는 말씀으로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아시리아라 이 강대국 통해 가지고 이스라엘이 이 유다 나라가 끊임없는 압박을 지금 받고 있습니다. 압박을 받고 있어서 그래서 조만간 유다가 망할 것 같은 그런 풍전등화의 위기가 곳곳에 생깁니다. 이제 바벨론이라는 나라가 또 일어납니다. 이 나라에서 우리가 어떻게 할까? 고민되지요. 마치 한국이 주변의 이 모든 강대국의 이 흐름 속에서 지금 또 이 새롭게 바뀌는 모든 정권 교체, 뭐 여러 가지 일들 속에서 어떻게 될까 고민하듯이 이스라엘 유다가 끊임없이 고민하고 생각합니다. 하나님께서 거기서 말씀하십니다. 내가 시초부터 종말을 알리지 아니하였느냐.
내가 시초부터 종말을 알렸다라고 이야기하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이 밖에 있는 여러 신들 따라서 갈 그를 신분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모든 세상의 흐름 거기서 종노릇하고 그리고 하나님 만나지 못해서 그 다음에 하나님의 축복 없이 정처 없이 다닐 그런 모든 우리의 운명에서 우리를 건져 주셨습니다. 파멸되어야 될 우리의 운명에서 우리를 건져 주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로 우리를 사셔서 그래서 당신의 피로 말미암아 우리를 건져주셔서 우리가 더 이상 그 값을 치르지 않아도 될 만큼 너무나 그 감사한 은혜로 우리를 구원해 주신 신분을 받았습니다. 그런데 이 유다 백성들이 이 시초부터 이 왔던 이 답을, 그 종말의 답을 이거를 모르고 헤매고 있습니다. 우리는 반드시 하나님께 주시는 승리의 그 약속을 주셨습니다. 우리에게 주신 확신은 무엇입니까? 구원의 확신, 기도 응답의 확신, 사자의 확신, 그리고 인도의 확신, 승리할 확신, 하나님께서 우리로 하여금 주신 약속이 분명히 있습니다. 그 약속을 통해서 시초부터 우리에게 주셔서 종말까지 이것을 끌고 가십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지금 풍전등화 같은 위기가 있으니까 여기서 갈등합니다. 흔들려 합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가 다시 한번 생각할 수 있죠. 지금 이 반복되는 스케줄 같이 보이지만은 이런 속에서 뭔가 우리의 가정이 흘러가고 우리의 경제가 흘러가고 우리의 만남이 흘러가고 나의 생활이 흘러갑니다. 똑같은 것 같지만 분명히 어느 방향으로 흘러갑니다. 이 흘러가는 그 흘러가는 핵심이 무엇입니까? 바로 영적인 것입니다. 살아계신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붙잡고 여러분을 인도하시면서 지금 이 영적인 핵심으로, 영적인 추로 여러분을 지금 데려가고 계십니다. 영적인 깊은 닻을 하나님께서 쥐시고 이 커다란 이 세상이라는 이 바다 속에서 여러분을 지금 응답의 방향으로 여러분을 지금 데려가고 계십니다. 이것이 구원받은 우리의 신분입니다. 이것이 진짜 우리의 참다운 우리 자신입니다. 정체성입니다. 이거를 보지 못하도록, 깨닫지 못하도록 사단과 흑암의 세력이 때로는 하나님 떠날 생각으로, 하나님 떠나는 체질로, 하나님 떠나는 환경으로 만들어서 우리로 이 축복을 누리지 못하도록 끊임없이 속입니다. 끊임없이 우리를 낙심하게 만듭니다.
오늘 이것을 우리가 발견하겠습니다. 시초부터 종말을 알리며 하나님이 우리와 처음부터 우리와 함께하기를 원하셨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생각이 우리 안에 담기도록 우리를 하나님 형상으로 지음받게 하셨습니다. 하나님의 행복이 우리 안에 담겨서 다른 행복이 필요 없을 만큼, 육신의 행복이 필요 없을 만큼, 그렇다고 해서 육신의 행복이 필요 없다는 건 아닙니다. 하나님의 행복 안에 육신의 행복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육신의 행복만 추구하면서 사는 존재가 아니어도 될 만큼 하나님의 행복을 우리 안에 담도록 우리 하나님 형상으로 우리를 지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정복하고 다스리는, 정복당하고 끌려다니는 존재가 아니라 정복하고 다스리는 권세를 주셨습니다. 능력을 주셨습니다. 이것이 우리에게 주신 시초입니다. 그런데 이 놀라운 축복들을 우리가 완전히 놓쳤습니다. 내가 주인 되고, 그리고 내가 가진 것, 이거 중심이 되어서 이거 바쁘게 쫓아가다가 어느 순간 이 사단, 하나님 떠나게 만드는 사단과 흑암의 세력에 쫓겨, 그래서 이들에게 우리가 쫓기고 있습니다. 성공 중심으로 계속 가다 보니까 어느 순간 내가 주인이 아니고 다른 것이 주인 되어 있습니다. 시초부터 하나님께서 이것을 창세기 3장부터 우리들에게 가르쳐 주시고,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거 해결할 길을 다시 한번 주셨습니다. 창세기 3장 15절. 여자의 후손을 통해서 이 진짜 우리가 받아야 될 우리 신분, 정체성 다시 해결해 주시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사단의 권세를 꺾어서 우리가 그것에 쫓아다니지 않아도 될 만큼 여러분의 영적인 신분을 회복하고, 여러분의 영적인 권세를 회복하고, 그리고 하나님의 생각, 하나님의 지식, 그리고 하나님의 능력이 여러분의 경제와 여러분 가정과 여러분 개인에게 임하도록 하나님께서 약속을 주시고, 그리고 우리가 그 약속을 딱 끝까지 못 잡을 줄 아시니까 하나님께서 성령으로 우리 안에 그냥 그 약속을 가지고 들어오셔서 우리와 지금 같이 계십니다. 우리들이 뭔가 잘했다라고 할 수 있는 아무런 공로가 없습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은혜지요. 하나님께서 이 약속 가지고 우리 안에 지금 들어와 계십니다. 그 여자의 후손의 약속을 그냥 받고 아멘한 사람들, 아브라함 같은 사람, 여자의 후손의 약속을 받은 야곱 같은 사람, 아무리 정말 인본주의 쓰더라도 약속을 받은 사람들, 그에게는 하나님께서 이 약속 그대로 하나님의 자녀가 어떤지 증거 주셨습니다. 권세 증거 주셨습니다. 가정에 증거 주셨고, 그리고 삶의 증거 주셨습니다. 후대의 증거를 주셨습니다. 이것이 우리가 성경을 통해서 본 시초이며 그게 바로 종말입니다. 앞으로 종말이 무엇입니까? 요한계시록 우리 내용을 아시지 않습니까? 앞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와 계셔서 영원토록 우리와 함께 하시면서 하나님의 생각으로 가득하게, 하나님의 거룩하심으로, 하나님의 능력으로, 하나님의 오래 참으심으로, 그리고 하나님께서 사람을 살리시는 인자로, 하나님의 능력으로, 하나님의 지혜로 가득 차게 하나님과 교제하며 누리도록 우리를 하나님께서 완벽하게 만드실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에게 주신 우리 하나님의 태초부터 있는 계획입니다. 이 현장의 이 계획을 우리가 오늘 누리려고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를 부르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신분과 권세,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이 하나님 자녀의 이 축복을 누리도록 우리를 지금 끌고 데리고 가십니다. 이번 우리 가정에 어떤 일이 생겼습니까? 이번 주간 우리 경제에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이번 한 주간 우리 교회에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하나님께서는 시초부터 가지고 계신 그 계획을 하시려고 하나님께 들어가십니다. 왜 우리가 237을 우리가 기도하고 우리가 따라가려고 합니까? 시초부터 원래 하나님과 함께 했으면 정복하고 다스릴 땅끝까지 정말 나의 가정의 바운더리를 넘어서 나의 경제 모든 것들을 초월해서 그래서 사람을 살릴 수 있는 만큼의 나의 진짜 능력을, 여러분의 진짜 능력을 하나님께서 누리게 하시기 위해서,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번에 이런 임직의 기회 그리고 우리 교회의 기회를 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언약을 한 번 지키시면 끝까지 지키십니다. 이거 방해하는 흑암의 세력이 있습니까? 하나님께서는 그 방해하는 시간이, 방해하는 이 사건이 지금 우리 앞에 있기 때문에 앞으로 전진도 못하고 옆으로 가지도 못하고 뒤로 가지도 못하는, 아무것도 못하는 처럼 보이는 상황이 있더라도 이것을 뛰어넘어서 하나님께서는 응답을 그 시간 뒤 배후에 우리 미래에 그리고 우리 옆에 우리를 뛰어넘어서 지금 준비하시고 요거 뚫게 하나님께서 하십니다. 풍랑을 뚫게 하시고 그리고 홍해를 뚫게 하신 것처럼 하나님께서는 이 속에서 우리는 지금 겨우겨우 지나가는 것처럼 보이지만 그 이후에 하나님의 응답, 하나님 자녀의 응답, 천사를 파송하시고 흑암의 것을 꺾으시고 하나님께서 역사하십니다. 진짜 초월하신 하나님의 응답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냥 기쁘고 즐거우냐, 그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와 같이 계시는 그것 자체를 하나님께서 정말 우리로 하여금 누리고 체험하기를 원하십니다. 이거에 증인되는 거를 237 사람들에게, 다민족들에게, 그리고 정말 마음이 너무 아파서 정처 없이 헤매는 사람들에게 정말 치유로 우리가 전달해주고 그리고 살려주기를 하나님께서 원하십니다. 이것이 우리의 신분과 권세입니다. 오늘 이거 우리가 오늘 발견하고 돌아가면은 오늘 하나님의 언약을 여러분께서 우리가 잡았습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과 우리들에게 반드시 일어날 미래, 세계복음화, 가정복음화, 그리고 Remnant 운동, 치유운동, 우리가 이렇게 일부러 말을 타이틀을 만듭니다. 하지만 성경에 원래 처음부터 있던 그대로입니다. 가정을 살리려고 하나님께서 아담과 하와에게 가정을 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후대 살리려고 후대 약속을 주셨습니다. 여자의 후손. 그리고 전 세계 살리려고 모든 것을 살리려고 끝까지 땅에 충만하라, 정복하라 약속하셨습니다. 처음부터 주셨던 약속입니다. 그거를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 통해서 우리에게 다시 확실하게 하시고 그리고 성령으로 여러분과 지금 같이 하시면서 이 일을 이루고 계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집안과 우리 가정의 모든 일어나는 일들 하나님께서 주신 약속대로 분명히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이 영적인 문제 해결하기를 원하십니다. 이 모든 영적인 그 힘들, 여러분의 경제, 여러분의 생각, 여러분 마음, 그리고 여러분의 가정, 영적인 힘을 하나님께서 회복하기를 원하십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여러분과 같이 계십니다. 이번 한 주간 우리 이렇게 같이 기도했으면 합니다. 정말 나와 함께 하기로 하신 살아계신 하나님, 나에게 진정한 신분과 권세를 누리도록 역사하소서. 내 눈을 열어주시옵소서. 이렇게 계속 기도하시면 하나님께서 영세전부터 준비하시고 작정하신 이 응답을, 이 힘을 여러분에게 주실 것입니다. 하나님이 이거를 얼마나 즐거워하셨느냐. 우리가 그 이에 보면요, 아직 이루지 않은 일을 옛적부터 보이고 이르기를, 아직까지 우리가 안 되는 것처럼 보입니다. 그런데 옛적부터 먼저 보이시고 옛날부터 보이시고 지금 이루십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뭐라고 하냐? 내가 나의 뜻이 설 것이니, 나의 뜻은 반드시 선단 말이 완전히 완성된다는 뜻입니다. 나의 뜻이 완성될 것이니 두려워하지 말라는 겁니다. 나의 뜻이 완성될 것이니 절대로 낙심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나의 뜻이 설 것이니 괜히 딴 데로 가다가 헤매지 말라고 하십니다. 그리고 나의 모든 기뻐하는 것을 이루리라 하였느니라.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이 무엇인가요? 특별한 뭐 거대한 것인가요? 분명히 우리 교회 통해서 세계복음화하실 하나님 계획이 있겠지요. 그래서 어떨 때는 정말 큰 일들이 일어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것이 거대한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는 워낙 스케일이 크시기 때문에 우리가 아무리 거대하다 해도, 전 세계 이 세계 최고의 우상이 거대하다고 해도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발등상 밑에 있는 조그만 티끌밖에 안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거대함은 하나님이 보시기에는 거대한 것도 아닙니다. 하나님이 최고로 거대하다고 생각하시는 것, 하나님이 최고로 기뻐하시는 것, 나와 함께 하시는 것입니다. 내 가정과 함께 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언약 가지고 여러분 가정, 경제 복음화, 여러분의 가정 복음화, 그리고 여러분의 자녀들 복음화하시는 것, 이것이 하나님께서는 이 세상의 어떤 모든 일들보다 가장 최고로 기뻐하시는 것입니다. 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이 행복을 이번 한 주간 우리가 가져야겠습니다.
하나님의 행복이 진짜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행복은 여러분과 함께 있는 것입니다. 정말 부족한 나에게, 완전하지 않는 나에게, 죄 많은 나에게, 어떻게 보면 하나님 떠나서 끊임없이 헤맬 때도 있는 나에게, 하나님의 완벽하신 하나님의 계획 속에서 분명히 하나님의 응답의 사람이 와 있는데 도와주지 못할 만큼 무능력이 있는 나에게 하나님께서는 함께 계시는 것이, 그것이 하나님의 행복입니다. 그리고 우리의 가정, 정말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세계복음화를 위해서 같이 계시는 것이 하나님의 행복입니다. 우리의 경제, 똑같이 반복되고 돌아가는 것처럼 보이지만은 거기에서 하나님께서 함께 계시는 것이 하나님 최고의 행복입니다. 나의 뜻이 있을 것이니 내가 기뻐하는 것을 이루리라. 이 축복을 우리가 누리시고, 그래서 태초부터 시작된 이 축복 속에서 마귀 흑암의 세력 그리고 모든 저주의 세력을 꺾으시는 진정한 권세가 회복되시기를 정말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주님, 우리를 무한한 죄와 저주에서 하나님 떠나서 하나님 없는 정말 행복과 그리고 일들을 추구하는 모든 삶 속에서 건져주시고 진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그 기쁨 속으로 우리를 불러주심을 감사를 드립니다. 주님, 오늘 우리에게 주의 성령으로 충만하게 하여 주셔서 태초부터 우리에게 주신 진정한 가정복음화, 자녀들을 통한 정말 세계복음화, 그리고 우리 경제를 통한 237을 살리는 복음화의 축복이 오늘도 이번 한 주간 또 누려지도록 주여 우리와 함께 동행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우리를 택하시고 우리에게 이 언약을 주심을 감사를 드립니다. 살아계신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크신 은혜와 우리 하나님의 무한하신 사랑과 성령님의 감동하시고 위로하시고 교통하심의 역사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최고의 축복 함께 하시며 구원하시며 그래서 복음하실 그 축복을 누려 하나님의 행복이 24시간 일주일 내내 거할 것을 붙잡고 누릴 귀중한 하나님의 사람들 머리 위에, 그리고 그 가정과 경제와 그리고 모든 가문과 그리고 만나는 사람들의 현장들 위에 이제부터 영원토록 함께 계실지어다. 아멘.